안녕하세요. 지니TV입니다. 얼마 전 서울 마포구에 있는 한 에어비엔비 숙소에서 중국인 커플이 닷새 동안 120톤의 물과 평소보다 5배가 넘는 가스를 사용하고 달아나서 집주인이 황당해했을 뿐 아니라 세간의 화제가 된 적이 있지요. 당시 집주인은 이 사건 때문에 가스요금 64만원과 수도 및 전기요금 20만원 등 총 84만원의 공과금을 부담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알고 보니 중국인 커플이 입실하기 3, 4일 전에 숙소의 위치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예약을 취소하려 했다가 거절당하자 보복 차원에서 자행한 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은 가스와 물을 계속 틀어놓고 지방으로 여행 다니다가 3, 4일에 한 번씩 숙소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난데없이 손해를 보게 된 집주인은 에어비엔비 본사에 중재를 요청했지만 에어비앤비는 집주인과 숙박객 사이에 해결할 문제라는 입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이미 국내 여러 언론에 소개되었는데요. 실은 사우스 아시아 모닝포스트, 인디펜던트 등 해외 언론에도 소개되었고 해외의 여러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네티즌들이 갑론을박하는 소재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영국의 유력지 인디펜던트에 나온 기사를 보고 유명한 커뮤니티 중 하나인 레딧에서 네티즌들이 나눈 이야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그런데 기사에 달린 최초의 댓글이 재미있습니다. 이 네티즌은 기사를 보고 자신에게는 의외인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공과금이 저렇게 싼 것에 놀란 게 나뿐이야.
한 달 내내 가스와 수도를 틀고 전기도 마음껏 썼는데도 총 84만원, 달러로 하면 600달러쯤 될까요? 하여간 그 정도 나왔으니 얼마나 싼 건가? 이런 이야기죠. 바로 아래 다른 네티즌이 다음과 같이 답변을 달았습니다.
젠장 겨울 미국 중서부는 가스비로만 한 달에 700달러는 나오는데
우리나라의 전기요금, 가스요금이 아직 싼 편인가 봅니다. 다른 네티즌도 한마디씩 거들었습니다.
사실 한국은 공과금이 대체로 싼 편이야. 아마도 정부에서 관리하기 때문일 거야.
민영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지 보수파들은 민영화를 지향하지만 여전히 공기업이 운영하고 있어.
그 다음에 댓글도 재미있습니다.
바로 옆에 극단적으로 위험한 이웃을 두고 전략적 인프라를 민영화한다는 것은
바보짓이란 말이겠죠. 그러자 한국에 살아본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난 한국에 3년 동안 살았는데 가물가물하긴 하지만 공과금이 매달 100달러쯤 나왔던 것 같아.
주로 가스요금이었지.
나도 한국에서 3년 동안 영어 선생을 했는데 공과금이 제일 많이 나왔을 때 3만 원 정도였어. 여름이었는데 에어컨을 무지 틀었거든.
이 댓글은 좀 이상하군요.
3만 원이 아니라 30만 원 아니었을까요? 하여간 그러자 다른 네티즌들이 미국은 공과금이 너무 비싸. 유럽도 비싸. 하면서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네티즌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한 번은 화장실 수도관이 터져서 집안에 물난리가 났는데 다 고칠 때까지 4일 걸렸어. 그런데 수도요금이 1200달러나 나오더라고. 그나마 보험이 있어서 다행이었지.
당연한 일인지 모르겠지만 사건을 치고 달아난 중국인들에게 대한 성토도 이어졌습니다. 그중 몇 개를 보면
나는 이게 중국인이라면 할 만한 짓이군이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그렇네. 나는 대만에서 형편없는 중국 관광객을 너무 많이 봐서 이제 익숙해.
나도 동해. 나는 미국과 베트남에서 중국인들이 하는 최악의 행동을 봤어.
사실 중국은 자국민에 대해서 비문명적인 관광객으로 보인다는 이유로 출국을 금지하는 블랙리스트까지 가진 나라야.
황당하지만 중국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 싶다.
나는 예전에 한국과 싱가포르에서 살았는데 중국 관광객들이 끔찍한 짓을 하는 걸 너무 많이 봤어. 특히 식당과 쇼핑몰에서.
난 예전에 일본의 한 온천에 간 적이 있는데 거긴 온천 계란이 유명한 곳이었어. 그런데 어떤 중국인이 주위를 둘러보더니 물에 침을 뱉는 거야. 그래서 그 옆을 지나가면서 영어로 역겨운 짓을 하는군. 이렇게 한마디 했지. 그러니까 그 녀석이 날 보고 중국말로 막 소리 지르는 거야. 그래서 나도 소리를 질러주었지. 친구가 말리지 않았으면 한판 붙었을 거야.
중국 관광객들은 세상이 모두 자기들 거라고 생각하나 봐.
이런 식으로 중국 관광객에 대한 성토가 한참 이어졌습니다.
그러자 점잖은 네티즌 하나가 중국인 개인 중 나쁜 사람이 있는 거지 모든 중국 관광객이 나쁠 리가 있겠는가. 인종차별은 하지 않도록 조심하자.
라는 의견을 내놓았고 그쯤에서 성토가 끝났습니다. 지니TV의 생각에 레딧 유저들은 상당히 점잖은 편 같아요. 이런 이야기 외에는 그렇게 가스를 틀어놓고 다녔는데 불이 안 난 게 다행이다 라는 의견이 꽤 많았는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25일치 숙박료를 받았으니까 에어비엔비 주인은 남는 장사가 아니었을까 하는 의견도 있더군요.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에어비엔비 본사가 탐욕스럽고 무책임하니까 이용하지 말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한국에 온 중국 관광객이 일부러 가스와 수도, 전기를 막 쓰고 달아난 먹튀 사건을 두고 해외 네티즌들이 나눈 이야기를 소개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의외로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더군요. 가장 먼저 나온 이야기가 한국의 공과금이 싸다라는 점은 특이했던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니TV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